농산물 온라인 거래소는 산지와 소비자가 직거래함으로써 농가는 안정적인 가격을 받고 소비자는 신선한 고품질 농산물을 신속하게 공급받을 수 있게 되었으며, 또 농가와 소비자 모두가 만족하는 온라인 농산물 거래소는 농산물 도매 유통 혁신의 초석이 될 것입니다.
축산차량 관제 시스템이 생긴 이후에는 역학조사 업무 이외에도 역학 관련 이동 제한 차량에 대한 실시간 관제 업무, 그리고 중점관리지역 전용 차량 이동 상황 관제 업무 등 이 새로운 업무를 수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관제 시스템을 통해서 보다 신속하게 농장 간 수평 전파를 차단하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다고 생각됩니다.
계속 주 1회 이상은 숙성을 하는 거죠. 다 대비는 거지, 밑에다가. 그러면 영 이 퇴비가 빨리 숙성이 돼. 포도밭, 사과밭, 복숭아, 오이 그 농가에 다 활용을 하니까 그 농가에서도 다 만족을 하고 다 같이 잘 가는 그런 방향으로 됐으면 좋겠습니다.
이제 새로운 도전 중에서 이게 농업이라는 거에도 뭐 평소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실제 내가 이 농사라는 걸 해보기 전에 그 몇 개월간의 농사를 직접 해보고 체험해보면서 아, 한번 해볼 수 있겠구나. 내 스스로가 이렇게 작물을 재배하고 직접 키워서 일궈낸다라는 성취감, 또 자연과 함께해서 내가 좀 더 건강한 삶을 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귀농 귀촌을 선택을 하고 실행에 옮기셨으면 합니다.